지금 성인이 돼서 와서
진짜 잘하는 거예요, 이거. 야, 오!
지금 성인이 돼서 와서.
진짜 잘하는 거예요, 이거. 이 정도면. 야, 오!
야! 야! 잘한 뛰어도 잘합니다. 어버식. 와우! 잘한 뛰어도 잘합니다. 어버식. 와우!
참 나오는 선수. 아! 참 나오는 선수.
아! 아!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역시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역시 개... 잡고 있습니다. 어이구, 잡고 있습니다. 어이구. 못 돌아갔습니다. 우와! 못 돌아갔습니다. 우와! 자, 여덟 번째 판. 자, 여덟 번째 판.
제 경기와는 다르게 스포츠 경기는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제 경기와는 다르게 스포츠 경기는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어이구,
공내기가 아니죠. 아! 공내기가 아니죠. 아!
몸풀기 했던 친구 같은데요. 어이구, 역시 또 한판.
어, 어, 되치기.
파란 도복, 흰 도복은 그냥 색그. 자, 어, 지금 한판 선.
지금 주사곡인데요. 다리 걸기, 아, 되치기. 지금 주사곡인데요. 다리 걸기, 아, 되치기. 아, 그렇죠. 아, 이건 아, 여기가 대답 친구인데, 아이고. 아, 여기가 대답 친구인데, 아이고. 야오.
오이구! 오이구! 오! 네, 또 한 판으로 앞뒤를 한 판 했는데요. 아, 또 이 되치기. 네, 또 한 판으로 앞뒤를 한 판 했는데요. 아, 또 이 되치기. 자, 허벅다리. 자, 이거 허벅다리 되치기인데요. 자, 허벅다리. 자, 이거 허벅다리 되치기인데요. 경기 계속 힘듭니다. 되치기.
자, 뒤로.
그렇죠. 자, 오, 되치기. 그렇죠. 자, 오, 되치기. 자, 아, 이거 되치기. 자, 아, 이거 되치기. 와, 그러나 되치기. 와, 그러나 되치기. 계속 팔을 흔들어하는, 예, 우리 코치님의, 자, 허벅다리 한 번 더. 자, 계속 팔을 흔들어하는, 예, 우리 코치님의, 자, 허벅다리 한 번 더. 자, 이제 복귀 kimyounghwan, 예, 기썸, 어유, 다리 걸기. 이제 복귀 kimyounghwan, 예, 기썸, 어유, 다리 걸기.